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바이든 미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이우를 방문한 이후부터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많은 것들이 급변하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바흐무트, 크레미나, 부울레다르 등에서 지지부진한 전황 소식만이 전해지고 있어 우크라이나군의 대공세는 도대체 언제 이뤄지는 것인지 답답해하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드디어 우크라이나군이 무려 이천 대에 육박하는 전차와 그 몇 배가 넘는 장갑 차량, 정밀 포격이 가능한 각종 자주포 전력을 동원해 대규모 공세를 실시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미국이 추가 지원을 발표했는데 러시아군에게 대규모 반격 공세를 가할 때 무시무시한 활약을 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 혁신적인 무기체계를 다수 제공하겠다고 밝혀 많은 군사 전문가들과 여러 오신트 정보통들을 흥분시키고 있는데요. 이 무기체계들이 지원되면 우크라이나 전차들은 굳이 러시아군 전차들을 상대할 필요도 크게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를 통해 우크라이나군이 이 전쟁을 압도적인 승리로 끝낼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하기만은 어렵게 만드는 큰 변수가 등장했는데요. 다름 아닌 전 세계 가장 큰 위협으로 떠오르고 있는 중국이 본격적으로 러시아를 지원하려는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되는 걸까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지 시각 이월 이십일 올렉시 레즈니코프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지지부진한 현재 우크라이나 전장 상황을 알렸습니다. 러시아군이 계속해서 동부 전선의 주요 전장에서 공세를 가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크라이나군은 전선의 방어를 매우 안정적으로 해내고 있으며 지금은 양국군 모두가 공세를 가하거나 반격을 나서기보다 가진 전력을 최대한 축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군에 맞서 대규모 공세를 준비하고 있다는 흥분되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올렉시 레즈니코프 국방장관은 올해 봄에 있을 대공세를 위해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최소 두 개 대대의 레오파르트 투 전차들, 일곱 개 대대 규모의 레오파르트 원 전차들에 더해 영국제 챌린저 투 전차, 프랑스제 에이엠엑스 텐 알씨 경전차 등으로 구성된 십여 개의 서방제 전차 대대를 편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편제상 한 개 전차 대대는 삼십여 대의 전차로 구성된다는 것을 감안할 때 무려 삼백 대의 서방제 전차들이 우크라이나군에 추가 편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 더해 갑자기 육백 대에 가까운 수백 대의 전차들이 우크라이나군에 새로 편성될 것으로 밝혀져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체코가 우크라이나군에게 티 육십사 전차의 복원 작업을 대량으로 맡아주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우크라이나는 지난해 개전 이전까지 칠백여 대의 현역 티 육십사 전차를 보유하고 있었고 그 외에도 육백여 대 티 육십사 전차를 치장 물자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이들 중 칠백여 대 현역 티 육십사 전차들은 러시아군과의 전쟁에 동원되어 사용되어 왔지만 아직 육백여 대 티 육십사 전차 치장 물자는 사용되지 못한 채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데요. 이유는 이들을 복원하기 위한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들을 복원하기 위한 예산이 마련되었고 체코와 우크라이나가 함께 이 전차들의 복원 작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체코는 이전부터 우크라이나군의 티 칠십이 전차 수리 및 복원 작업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었는데요. 현지 시각 이월 이십일 다니엘 블라즈코베츠 체코 국방부 차관은 유럽 각국의 재정 지원을 통해 우크라이나군이 치장 물자로 보유하고 있는 육백 대 티 육십사 전차에 대한 대규모 개수 작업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블라즈 코베츠 체코 국방부 차관은 체코는 이미 유럽과 아프리카에서 지원된 구십 대 이상의 티 칠십이 전차에 최신 개량을 적용한 티 칠십이 이에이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하고 있다고 밝히며 이제는 티 육십사 전차 또한 복원 및 현대화 개량을 거쳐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체코의 국영무기 제조업체인 브이오피씨지와 우크라이나 국영무기 제조업체 우크로보론 프롬의 계약에 의해 우크라이나군은 일 년간 치장물자로 잠들어 있던 육백여 대 티 칠십이 전차를 전장에 내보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운용 중인 천여 대의 전차에 더해 서방전차 삼백 대, 복원된 티 육십사 전차 육백 대를 더해 천구백 대에서 이천여 대 육박하는 전차를 올해 봄 혹은 여름에 있을 대공세에 투입할 수 있게 될 것이 예상됩니다. 이 정도면 지금 당장 단순 비교로도 이천오백여 대 전차를 갖춘 것으로 알려졌지만 상태가 심히 좋지 못한 러시아군의 전차 보유량에 비해 밀리지 않을 정도이며 공세 이전까지 러시아군이 손실한 전차 물량을 감안해보면 오히려 우크라이나군의 우세를 점칠 수 있을 정도인데요. 우크라이나군의 전차 전력이 갑자기 두 배로 늘어난 만큼 현재 이 소식을 접한 러시아에서도 매우 크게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체코 국내와 우크라이나 모처에서 수백 대의 티 육십사 전차가 빠르게 수리 및 복원되어 우크라이나군에 공급될 예정인데요. 우크라이나는 체코의 도움을 통해 최소 오백팔십여 대 이상의 티 육십사 에이 전차를 최신 개량형인 티 육십사 비엠 투 불라트 사양으로 개량하기 위한 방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이처럼 많은 수의 티 육십사 전차를 치장물자로 보관할 수 있었던 것은 과거 소련의 영토 중 하나가 우크라이나였기 때문인데요. 소련제 티 육십사 전차들은 주로 우크라이나의 하르키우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되었다 보니 소련이 붕괴된 이후 대량의 티 육십사 전차들이 치장물자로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이 전차들이 모두 복원되어 전장에 나타날 경우 우크라이나는 티 육십사 전차를 하이급으로 티 칠십이 전차를 로우급으로 편성하는 high-low mix 개념의 기계화 부대를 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러시아군에게서 워낙 많은 수로 노획해 우크라이나군의 주력 전차가 된 티 칠십이 같은 염가형 전차에 비해 티 육십사 전차는 등장 당시 그 위상이 전혀 달랐습니다. 당시로서 획기적인 시도를 많이 적용한 티 육십사 전차들은 소련이 동독과 헝가리 등의 유럽 전선 최전방에서 주력으로 사용했던 고성능 전차로 새로운 전차 개량 방안이 구상될 경우 가장 먼저 적용되던 물건인데요. 물론 티 육십사 전차는 많은 문제점이 속출했지만 대부분 단순한 구동계의 결함이었고 칠십 년대를 지나며 대부분 해결된 문제점들입니다. 최신형의 티 육십사 비엠 투 불라트 전차는 우크라이나 전쟁 개전 직전에 완성된 최신 개량형으로 엔진과 변속기를 더 나은 성능의 것으로 교체한 것은 물론 우크라이나와 파키스탄이 함께 개발한 노시 폭발 반응 장갑, 신형 사격 통제 장치가 적용되어 있어 전반적으로 이전의 티 육십사 전차 초기형들보다 훨씬 강력해진 전차들인데요. 여기에 더해 우크라이나 공세부대의 전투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려줄 혁신적인 무기체계 활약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월 이십일 바이든 미 대통령이 키이우를 방문한 직후 지원을 약속한 네 대의 엠 세븐 에이 쓰리 비피스트 포병 관측 장갑차인데요. 이 차량은 엠 쓰리 브래들리 보병 전투 장갑차에서 토우 대전차 미사일 발사기를 떼어내고 여기에 적외선 야시장치 및 레이저 거리 측정 목표 지시장치 등을 탑재시킨 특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적진에 진입해 공격 목표를 지정하고 아군 포병의 사격을 유도하는 것이 주 역할인데요. 이라크 전쟁에 투입된 이 비피스트 차량들은 이라크전에서 엄청난 전과를 기록함으로써 포병 화력을 더욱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발군의 성능을 충분히 검증한 바 있습니다. 이들은 빠른 속도로 기동하며 적의 포격을 피하면서 최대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적 목표물에게 아군의 포격을 유도할 수 있고 레이저 유도 탄약을 유도하기도 하는데요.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 및 엠 백구 에이 식스, 팔라딘 자주포, 피지에이치 이천 자주포 등의 초정밀 포격을 지휘하는 것이 가능한 이 비피스트 특수 차량의 존재 덕분에 앞으로 우크라이나군은 대공세를 실시할 때 대규모 기갑 군단과 가공할 포병 화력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짐작됩니다. 비피스트 차량은 빠른 기동으로 적 포병과 기갑부대의 공격을 피하며 동시에 여러 목표물에 대한 정확한 위치와 좌표를 전달해 우크라이나군 포병의 포격을 유도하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는 이례적으로 러시아군 최강의 전차라는 여러 대의 티 구십 계열 전차들이 연속으로 파괴되거나 노획되는 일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여러 오신트 정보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많은 기계화 부대를 동원했다고 하지만 이들 장비의 상태가 좋지 않고 보유량도 생각보다 많지 않아 전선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있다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압도적으로 강해진 우크라이나군의 기계화 군단이 들이닥칠 경우 러시아군은 큰 곤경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최근 전 세계의 가장 큰 위협인 중국이 러시아를 돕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지 시각 이월 십팔일 독일에서 열린 뮌헨 안보회의에 참석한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씨씨비에스 인터뷰를 통해 중국의 대러 무기 지원 가능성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우리의 우려는 중국이 러시아에 살상 무기를 제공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는 정보에 근거한 것이라 밝혔습니다. 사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의 보도에서는 중국 국영 방위산업체들이 전투기 부품 등을 러시아에 공급해왔다고 지난 이월 초 보도하기도 했고 간간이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중국제 포탄이나 무기가 발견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중국의 대러 무기 지원이 본격화된다면 우크라이나 전쟁의 향방이 또다시 어떻게 흐를지 짐작하기 어려워질 텐데요. 그런 만큼 십구일 린다 토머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씨엔엔과 인터뷰에서 중국이나 다른 나라들이 우크라이나를 잔혹하게 공격하는 러시아의 살상 무기를 지원하려 한다면 용납할 수 없다. 러시아에 대한 살상 무기 지원은 레드라인이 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린지 그레이엄 공화당 상원 의원도 이 방송의 인터뷰를 통해 중국이 러시아의 살상 무기를 지원한다면 모든 것이 영원히 바뀔 것, 푸틴의 열차에 올라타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이며 영화를 보고 나서도 타이타닉호 승선표를 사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경고했는데요. 미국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는 러시아와는 달리 대만을 공격하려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직접 전장에 나설 것을 천명해 온 만큼 중국이 러시아에 본격적으로 살상 무기를 지원하게 될 경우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부디 이런 우려스러운 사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게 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